이따가 이따가 내릴 때 찍어.
可以可以可以。
안 돼. 아, 위에 아니 저거 위에 거 찍는다고.
자, 못 오신 분 안 계시죠? 못 오신 분 있으면 큰일 납니다. 자, 가실게요.
와, 콩나물 싫어 됐다.
오케이, 됐습니다. 됐습니다.
다 내려갈 수만 있으면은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잡아주시고. 자, 다 오셨는지 한 번만 혹시 모르니까 확인하겠습니다. 우리 일 조 계시죠? 자, 이 조 세 분 다 계시고요. 삼 조 네 분 다 계시죠? 오 조 네 분 다 계시고요. 육 조 두 분 다 계시죠? 칠 조
예, 다 왔어요.
다 왔습니다. 자, 팔 조 다섯 분 다 계시고요. 마지막 구 조 다 계시죠, 두 분. 오케이. 됐죠?
그
번거롭게 해드려 죄송합니다. 우리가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저기서 탑승하면 삼십 분, 삼십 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.
等我一下，我开门了。
얼어, 얼어.
等我一下啊！来来来来，我开门，我开门。
알아요.
좋아, 좋아요가?
라라라.